네, 안녕하세요. 대성할 남자 모레띠입니다. 제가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다시 장사를 하려고 하는 이유는요, 돈을 벌기 위해서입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돈에 큰 갈증을 느끼는 이유는요, 어렸을 때부터 진짜 돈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부모님을 여태까지 봐오면서 성장한 것도 있지만, 저는 돈을 좀 벌어서 진짜 집에 좀 보탬이 되고 싶기도 했고, 돈이 있어야 굉장히 좀 많은 부분들을 해소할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좀 여유로운 삶. 그래서 제가 처음으로 구직 활동을 펼쳤던 게 <laughs> 12살 때 초등학교 5학년 때였습니다. 제가 혼자 부모님한테도 말씀 안 드리고 집 근처에 신문사에 찾아갔어요. 가서 신문 돌리는 아르바이트 하려고. 근데 거절당했죠. 이렇게 조그만 초등학교 5학년생이 오니까 여기 왜 왔니? 되게 안쓰럽게 보더라고요. 아직도 기억이 생생한데, 그래서 신문 알바에서 돈 벌려고요. 이러니까 되게 좋게 얘기해 주셨어요. 여기는 오토바이도 타야 되고 위험하니까 좀 나중에 좀만 더 크면 올래? 그래서 네 하고 그냥 <laughs> 왔어요. 그게 제 첫 구직 실패인데, 저는 그만큼 그때부터 어렸을 때부터 굉장히 빨리 돈을 벌어야 된다 이런 생각이 강했습니다. 그래서 중학교 때부터 요리사의 꿈을 꾸면서 요리학원에 다녔고, 17살이 되면 법적으로 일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르바이트를. 그래서 17살이 되자마자 저는 입학하기도 전에 2월 달에 롯데리아에 지원을 했고 합격을 해서 처음으로 이제 롯데리아에서 일을 하게 됐어요. 제가 또 요리사가 꿈이었기 때문에 주방에서 일하는 거에도 굉장히 큰 의미를 뒀었고요. 돈을 벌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행복했어요. 이렇게 일을 하면서 돈을 벌다 보니까 재미도 있었고, 제 주말 알바로 시작해서 2,850원이었습니다. 최저 시급이 2,850원을 받고 일을 했는데, 처음에 한 10몇만 원 받았어요. 16만 원인가 받고, 뭐 방학 때는 40만 원에서 60만 원 내외를 벌기도 했는데, 그때 지금의 아내를 만났죠. 롯데리아에서. 그땐 친하지 않았지만 아무튼 그 얘기 나중에 드리고요. 그렇게 1년을 일하다 보니까 롯데리아가 폐점이 돼서 다른 롯데리아로 갔다가 다른 경력을 쌓고 싶어서 뭐 동네 스파게티 전문점에서 설거지로 한 6개월 동안 일하다 보니까 이렇게 파스타를 할 수 있는 기회도 주셔서 불판에서도 일을 하고 뭐 칼질도 하고 그러기도 했는데, 저는 고등학교 때부터 월급 받은 걸 다 집에다 그냥 드렸습니다. 정말로. 뭐 돈을 쓸 시간도 없었고, 학교 끝나면 요리학원 갔다가 주말에는 아르바이트 하러 온종일 했기 때문에 친구들도 거의 많이 뭐 어울리긴 어울렸는데 뭐 그렇게 글쎄요. 뭐 그냥 만나긴 만났나 보다. 그래도 그렇게 많이 어울리진 못했습니다. 거의 일을 했으니까 계속 일했어요. 쉬지 않고. 그때부터 계속 정말 쉬지 않고 스파게티 전문점에서 일하고 전단지 아르바이트도 하고 투잡도 많이 했죠. 제가 물론 이렇게 폐업하고 하루에 뭐 20시간씩 이렇게 막 일을 하면 투잡은 아니었지만, 뭐 평일에는 카페에서 일하고 주말에는 뭐 빕스 주방에서 일하고 요런 식의 투잡은 옛날부터 해왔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익숙한데, 카페 주방에서도 일하고 카페 서빙도 하고 노가다 가서 노가다 일도 하고 기름 탱크 청소도 하고 막 그 오일 찌꺼기 퍼내는 거 있거든요. 그런 일도 하고 돈은 벌어서 진짜 집에 다 드렸어요. 근데 물론 다시 그게 제 학원비로 들어가고 다 다시 저한테 되돌아오는 돈이긴 했습니다. 근데 저는 정말로 뭐 제가 옷을 사거나 그래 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돈을 번 걸로. 돈을 뭐 벌어가지고 뭘 해야겠다 이런 생각은 없었거든요. 그냥 돈 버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좋았고 어렸을 때부터 돈에 대한 갈증이 굉장히 컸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간이 지나고 군대 갔다 와서 말년 휴가 때부터 또 밀러 맥주집에서 서빙 알바하고 계속 쉬지 않고 TGI에서도 일하고 계속 일을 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좀 남들보다 빨리 취업도 해서 직장인이 됐고 제가 꿈에 그리던 호텔에 들어가서 일도 할 수 있게 됐어요. 근데도 이제 본격적인 경제 활동이 시작됐음에도 불구하고요, 삶이 조금도 나아지질 않는 거예요. 내가 돈을 계속 벌고 있는데 삶이 나아지질 않아요. 근데 웃긴 건요, 직장 동료들을 만나서 보면 잘 살아요. 분명히 나하고 월급은 비슷하게 받는데 이 사람들은 외제차도 끌고 다니고 비싼 아파트에 사는 거예요. 이게 무슨 일인 거예요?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솔직히 지금도 잘 모르겠어요. 그런 걸 물어보진 않으니까. 그래서 그런가 보다 이게 지내다 보면, 인생을 살다 보면 여러분 위기 같은 것도 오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 뭐 폐업이 아니고요. 집에 돈이 들어갈 때가 올 때가 있잖아요. 필요할 때가 가족들 중에. 그때도 도움을 줄 수가 없는 거예요. 진짜 굉장히 무기력함을 느끼고 그렇다고 해서 나 혼자 잘 먹고 잘 사는 것도 아닌데, 예. 그리고 이렇게 결혼해서 애기랑 이렇게 키우다 보면은 점점 뭐 돈 들어갈 때 많고, 근데 부모님한테 어렸을 때 제가 느끼던 그런 갈증들이 해소가 안 돼요. 해소는커녕 뭐 그런 건 꿈도 못 꿔요. 아예 불가능해요. 빨간불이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반복되는 생활을 살다 보면요, 미래에는 좀 더 나아지겠지. 막 사람들이 부자 되세요 막 그러잖아요. 뭐 부자가 되긴 뭘 부자가 돼. 똑같은 직장인이. 내가 여기서 20년 30년 있는다고 해서 월급이 막 400만 원, 500만 원, 1000만 원, 2000만 원 이렇게 안 올라가거든요. 뻔하거든요. 그런 걸 보면서 직장 다니면서 선배들 막 15년, 20년 다닌 선배들을 보면 행복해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 그 사람들도 부자는 절대 아니었고, 그렇다고 해서 뭐 그렇게 좋아 보이지도 않았어요. 제가 봤을 때는. 돈을 벌고 싶은 거예요, 많이. 그래서 제가 뭐 지금 여태까지 요리를 해왔는데 뭐 IT 사업에 뭐 스타트업을 하는 것도 아니고 제가 잘할 수 있는 거, 좋아하는 거, 그나마 가능성이 있고 제가 즐겁게 펼칠 수 있는 게 장사인 것 같고 외식업인 것 같고요. 그래서 장사를 꿈꾸게 되는 거고, 장사를 꿈꿔보다 보니 제가 어렸을 때부터 진짜 계속 꿈꿔왔던 그런 부분들, 제가 갈망하던, 제가 느끼던 그런 갈증들을 해소할 수 있는 진짜 작은 희망의 불씨라도 보이는 거예요.
진짜 잘해드리고 싶고 부모님, 내 가족들 좋은 집에 살고 싶고 나도 아파트에 살고 싶고 더 좋은 환경에서 살게 해주고 싶고 나도 그렇게 살고 싶고 그런 부분들 제가 직장인으로서는 불가능에 가까운, 나랑 똑같은 직장인인데 내 주변 동료들은 어떻게 이렇게 잘 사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저는 그게 안 되니까 저만의 방법을 찾아야 되겠죠. 미래가 불안해요. 직장 생활을 하면. 사람들은 그게 굉장히 안정적이다라고 하는데 전 불안해요. 답이 안 나오거든요. 그리고 살다 보면 위기가 오는데 돈 들어갈 일이 생기는데 돈을 뭐 그럴 상황이 안 되더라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훨씬 더 많은 경제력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런 걸 얻기 위해서는 진짜 장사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들고 또 많은 분들이 걱정해 주세요. 지금 그 얼마나 힘든데 알죠, 저도. 그리고 그렇게 힘든 아픔을 겪었는데 또다시 하면은 또 무너질까 봐. 그거에 대한 위험 리스크는 제가 감수하겠습니다. 그거에 대한 책임은 제가 지겠습니다. 당연한 거죠. 그 위험 리스크를 감수하지 않고서 이 문을 두드리지 않는다면 이미 저는 또 무너진 거랑 똑같은 상황의 반복입니다. 그럴 거면 당연히 부딪혀 봐야죠. 그쵸? 부딪혀 봐야 되고 또 무너지면 안 되겠죠. 당연히. 그러기 위해서는 당연히 철저한 준비를 해야 될 것이고 어떻게든 이겨내야 되겠죠. 만들어 나가야 되겠죠. 말처럼 쉽진 않겠지만. 그게 제가 장사를 꿈꾸는 이유입니다. 직장 월급을 받았을 때 빨간불. 절대 변하지 않는, 제가 뭐 옷을 사거나 뭐 명품이나 이런 걸 좋아하는 것도 전혀 아니거든요. 옷에 관심이 전혀 없어요. 이런 걸 쏟아붓지도 않고 제가 뭐 다른 짓으로 돈을 써나가는 게 아예 없어요. 그런데도 돈이 안 모여요. 없어요, 돈이. 여태까지 인생이 17살 때부터 일을 했으니까 16년? 16년. 몇 살이야? 참 16년이 맞나? 뭐 거의 뭐 16년 정도 됐죠. 예, 일을 해왔는데도 변하는 게 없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다른 돌파구가 전 장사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뭐 사람들이 때를 기다리라고 더 오랫동안 경력을 쌓으라고 하는데 10년, 20년이 지나가면 창업의 가능성이 높아지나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떠한 기간을 정해주고, 물론 뭐 지금 이 현 시점에 갑자기 뛰어든다고 해서 저는 해낼 가능성은 없어요. 하지만 저 스스로가 준비됐다고 판단됐을 때 그땐 뛰어들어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상황을 보고 뛰어들 건데 어쨌거나 내 스스로 확신이 들 때 이 정도면 됐다라는 생각이 들 때는 그게 창업의 적기라고 생각을 하고요. 도전할 가치가 충분히 있다고 생각해요. 안정적인 플랫폼은 없습니다. 직장 생활을 가졌을 때 그게 안정적이다? 저는 전혀 안정적이지가 않아요. 미래가 불안해요. 제가 불안하면 가족들도 불안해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어떻게 보면 이 가만히 있는 게 가장 위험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안정적인 부분이 가장 큰 위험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스스로 깨나가겠습니다. 그래서 전 돈을 벌고 싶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희박한 가능성이라도 아주 희미한 희망이라도 보이는 건 전 장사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 장사를 하려고 합니다. 네. 좀 이유가 됐는지 모르겠네요, 여러분들한테. 그래서 저는 준비를 잘 해나갈 거고 열심히 준비해서 계속 한번 뭐 담아 나가 보겠습니다. 제 유튜브에. 그래서 좀 많은 분들한테도 메시지를 드리고 싶고 아무튼 잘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